중둔근과 다른 관절 근육들이 협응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아무리 강한 중둔근도 쓰여지지 않기 때문에 중둔근을 강화하면서 허벅지 무릎과 발목을 중둔근과의 협응에 대해 같이 익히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누워서 중둔근을 강화를 해도 발바닥으로 지면을 눌러주지 않으면 중둔근 활용이 되지. 앙키 때문에 발바닥을 미는 것과 중둔근의 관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중둔근이 힘쓰기 좋은 자세로 엉덩이를 뒤로 깨고 상체가 펴진 상태로 숙여줍니다. 무릎이 앞으로 나오지 않게 주의하시고 엉덩이 양쪽 튀어나온 뼈 바로 위에 손을 대고 중둔근에 힘이 들어오는지 체크합니다. 숙인 자세 그대로 유지하면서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었을 때두 손의 엉덩이가 수축하는지 체크하세요. 발바닥을 밀었을 때 느끼기 힘들다면 중둔근이 약하거나 제 기능을 못하고 있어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10회 3세트 해주세요. 운동 준비. 5초 휴식, 운동 준비. 5초 휴식, 운동 준비. 구하셨습니다 <laughs> 앞전 운동과 같은 자세로 해서 발바닥을 눌러서 중둔근을 활성화시키고 발바닥이 들리지 않게 바닥을 누른 상태를 유지하면서 한쪽 다리로 중심을 이동시키면서 <laughs> 허벅지 안쪽 내정근과 엉덩이 중둔근이 힘이 들어 오는지 체크합니다. 운동 준비. 5초 휴식. 운동 준비. 5초 휴식. 운동 준비. 고하셨습니다. 앞전 운동과 같은 자세에서 한 발을 뒤로 빼고, 앞발의 발바닥을 눌러 중둔근을 활성화시키고, 뒷발 쪽 골반을 내리고 올라옵니다. 골반을 내리고 올리는 동안 앞발의 발바닥을 눌러주어 중둔근에 힘이 빠지지 않게 신경 써주세요. 앞발 발바닥을 눌러진 상태에서 중둔근이 조절. 하는 것이지 뒷발쪽 거리로 끌어올리지 않게 주의하세요. 운동 준비. 5초 휴식 운동 준비. 5초 휴식. 운동 준비. 하셨습니다. 맨몸으로 서서는 균형 잡기가 힘들기 때문에 균형을 잡기 위해서 도구 기구를 붙잡고 하고 근력이 오르고 숙달이 되면 맨몸으로 하세요. 강화할 다리를 한 다리로 서서 엉덩이에 체크 손을 대고 반대편 다리는 들고 손으로 기둥을 잡아 균형을 잡아주고 바닥을 눌러 중둔근을 활성화시키고. 상체를 펴진 상태를 유지하면서 숙이고, 무릎을 굽혀주고 반대편 다리는 뒤로 뻗으면서 골반이 뒤로 빠지지 않게 수평을 유지해주세요. 발바닥을 누르면서 다리가 펴지고, 엉덩이 힘으로 상체를 일으키면서 돌아오세요. 바닥을 밀어주니깐 무릎이 펴지는 것이지. 그냥 무릎을 편다거나 엉덩이 힘으로 상체를 일으켜야 하는데 허리 힘으로 그냥 일어나게 되면 운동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무릎이 안쪽으로 돌아간다면 발바닥을 누른 상태에서 엄지발가락과 발바닥, 내측이 들리지 않게 바깥쪽으로 돌려주세요. 그래도 돌아간다면 중둔근이 약해서 그러니 전 단계 운동으로 강화시키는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운동 준비. 5초 휴식, 운동 준비. 5초 휴식 운동 준비. 수고하셨습니다. 재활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꾸준히 운동하셔서 건강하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감사합니다.